엠아이앤뉴스입니다. 삼 부 시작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대위변제액 삼조 오천오백사십억 원으로 역대 최다. 비정규직 연봉은 정규직의 육십일 점 팔칠 퍼센트로 상승. 전세 사기와 역전세난 여파로 전세 보증보험 가입의 폭증과 전세금 지출이 늘어나며 재정이 부실해진 것으로 조사됐다. 보증 업무를 수행할 전문성도 부족하고 사기 행위를 검증할 능력도 부족했다고 판단된다. 이천이십 년 팔월 도입된 임대차 삼 법의 영향으로 전셋값 상승과 보증금 우려가 커지며 허그는 이천이십 년 구월부터 보증 수수료를 칠, 팔십 퍼센트 인하했다. 보증보험 가입액은 이천이십일 년 오십일조 오천오백팔억 원으로 이천이십 년 삼십칠조 이천오백구십오억 원에서 삼십팔 점 삼육 퍼센트 증가했다. 이천이십삼 년 집주인 대신 허그가 세입자에게 돌려준 전세금인 대위변제액은 삼조 오천오백사십억 원으로 이천이십일 년 오천사십일억 원과 비교해 육백오 점 영이 퍼센트 폭증했다. 이천이십이 년 구천이백사십일억 원과 비교해도 이백팔십사 점 오구 퍼센트 급증하며 역대 최다를 기록했다. 이천이십삼 년 정규직의 일 인당 평균 보수액은 칠천육백오십일만 원으로 이천이십일 년 칠천구백구십만 원과 비교해 사 점 이오 퍼센트 감소했다. 이천이십삼 년 여성 정규직의 평균 보수액은 육천구백오만 원으로 남성 정규직의 평균 보수액인 팔천삼백일만 원의 팔십삼 점 일팔 퍼센트였다. 이천이십삼 년 무기계약직의 일 인당 평균 보수액은 사천칠백삼십사만 원으로 이천이십일 년 삼천구백오십삼만 원과 비교해 십구 점 칠육 퍼센트 인상됐다. 이천이십삼 년 여성 무기계약직의 평균 보수액은 사천백구십오만 원으로 남성 무기계약직의 평균 보수액인 오천칠백이십이만 원의 칠십삼 점 삼일 퍼센트였다. 이천이십삼 년 무기계약직의 일 인당 평균 보수액은 정규직의 육십일 점 팔칠 퍼센트 수준이었다. 이천이십일 년 무기계약직의 일 인당 평균 보수액은 정규직의 사십구 점 사칠 퍼센트로 절반에도 미치지 못했던 것과 비교해 개선됐다. 최근 오 년간 허그의 육아휴직 사용자 수는 이천십구 년 스물여섯 명, 이천이십 년 마흔네 명, 이천이십일 년 쉰한 명, 이천이십이 년 마흔아홉 명, 이천이십삼 년 쉰 명으로 이천이십 년부터 마흔 명 이상을 유지하며 증가와 감소를 반복했다.
남성 육아휴직 이용률은 이천십구 년 칠 점 칠 퍼센트, 이천이십 년 구 점 일 퍼센트, 이천이십일 년 십삼 점 칠 퍼센트, 이천이십이 년 십팔 점 사 퍼센트, 이천이십삼 년 십육 점 영 퍼센트로 이천이십일 년 이후 십 퍼센트대를 유지했다. 최근 오 년간 남성 육아휴직 사용자 수는 열 명 미만이었다. 최근 오 년간 봉사활동 횟수는 이천십구 년 삼십팔 회, 이천이십 년 이십 회, 이천이십일 년 십이 회, 이천이십이 년 십팔 회, 이천이십삼 년 십오 회로 감소와 증가를 반복했다. 최근 오 년간 기부 금액은 이천십구 년 구십육억 원, 이천이십 년 구십오억 원, 이천이십일 년 구십이억 원, 이천이십이 년 팔십억 원, 이천이십삼 년 칠십육억 원으로 지속적으로 하락세를 보였다. 지속가능 경영 전반을 이해관계자와 공유하기 위해 이에스지 보고서를 발간하고 있다. 홈페이지에 이천이십삼 이에스지 경영 보고서를 공개했다. 허그의 임직원 교육 프로그램은 직무 중심의 교육훈련 강화에 집중되어 있다. 주요 교육은 사내 강사 양성 프로그램, 직무 아카데미, 직무 학습 동아리, 학위과정, 리더십 교육, 퇴직 후 생애 설계 등이다. 이에스지 교육은 부재했다. 사부에서 계속됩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